국민가수 박창근님 전국 투어 전주 콘서트가 끝난 후 10월 17일 월요일은 계룡세계 군문화엑스포와 19회 추억의 충장축제 월드페스티벌이 열리는 광주에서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 2022년 10월 7일에서 23일까지 17일간 다양한 세계 군문화를 볼 수 있는 화합의 장, 충청남도 계룡시 계룡대 활주로에서 펼쳐지는 2022 계룡세계 군문화엑스포에 17일 날 박창근 가수님께서 초대되셨는데요. 세계 평화와 화합의 장 실현을 향한 2022 계룡시와 함께하는 꿈의 여정에 함께할 수 있어 더욱 뜻깊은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엑스포 온라인 예매는 10월 6일에 끝났고 당일날 현장 매표소에서 입장권 구매가 가능하다고 해요. 계룡대활주로 주무대에서 펼쳐지는 슬기로운 군대생활 특별행사의 박창근 가수님은 17일 월요일 오후 12시에서 1시경 출연하실 예정이고요. 현장 상황에 따라 변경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서로에게 힘을, 서로에게 위로를. 국민가수 박창근 충장축제에 떴다. 광주 동구 문화의 전당 메인 무대에서 월요일 오후 6시부터 진행되는 19회 추억의 충장축제 월드페스티벌 폐막식에 초대된 박창근 가수님, MBC 플러스와 함께하는 버스커즈 월드컵 in 광주 결선 및 축제 폐막 콘서트에는 국민가수 우승자 박창근님을 비롯하여 남희석, 김장훈, 김기태, 김예지 밴드 등이 참여합니다. 근희님 출연 시간은 오후 6시부터 8시 사이 5.18 민주광장 주무대를 뜨겁게 달구어줄 예정이랍니다. 콘서트 일정이 끝나고 다음 날도 쉴 새 없이 아주 바쁜 일정이 이어질 것 같은데요. 충남, 광주에 계신 박창근님 팬분들은 너무도 행복하실 것 같아요. 짙은 가을의 낭만이 느껴지는 가수님, 언제나 마음을 다해 응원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간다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